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로입니다. 오늘 드디어 제간이랑 밀린 제간이랑 이제 더블오 다이버 에이스가 들어왔대요. 세트가 보니 그래서 사러 왔습니다. 먼저 제간부터 봐야겠죠. 제간의 박스 아트 박력이 넘칩니다. 역시 박스 아트 하나에는 기똥차게 또 이렇게 공을 들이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박스 오픈, 박스 오픈, 짜잔! 심심한데? 되게 심심하네. 뭐야, 큰 러너 없어? 보통 프레임으로 해서 큰 러너를, 큰 러너가 없네? 야, 이럴 거면 이렇게 넓은 데도 왜 담았지? 좁고 높게 해야지 그냥 굳이. 짐 2.0처럼 하지. 일단은 뭐 디테일은 나쁘진 않네요. 네, 되게 그냥 재간스럽고 심플한 듯 있을 건 다 있는 형태. 그리고 좀 더 추가된 형태. 어우, 버니어 내부도 괜찮네. 요런 점은 조금 좋네. 어따, 실 많다. 아, 데칼은 없는 건가? 그러네, 데칼이 없네? 요건 아닌데? 건식 하나 좀 넣어주지. 못해도 건식은 좀 넣어주지. 그러네요. 심플하게. 혹시 외장 내부에 디테일은 없네요. 아, 이런 거. 외장 내부 디테일은 없네요. 심플하네요. 초심플. 어깨 부분이고 발 부분. 버니어 아까 본 거고, 프레임 곱하기 2 부분. 예, 프레임 디테일은 신경 많이 썼네요. 예, 이런 건 신경 많이 썼네요. 근데 사실상 이렇게 파놓은 게 이런 게 약간 골다공증 내부에다가 약간 몰드 넣어놓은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런데 <laughs> 말이 좀 심했나? 아닌가 좀 이거는? 네. 곱하기 2 부분 이것도 그죠? 잠깐만, 프레임 이게 다야? 곱하기 2, 두 벌, 네 벌, 골반이랑 몸통 한 벌, 종아리 한 벌? 되게 심플하네. 걱정됩니다. 알고 보니까 약간 기라도가라든가 아니면은 제스타 이런 애들이랑은 다르게 LED 유닛도 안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조립 후가 되게 좀 잘 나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너무 세요. 그래서 뭐야, 어떻게 들어가 있었어? 그냥 적당히 넣자. 어차피 살 거야. 어차피 넌 내 거야. 이거랑 개인적으로는 좀 기대하고 있었던 가르발디 리베이크. 일단은 가르발디 베타를 베이스로 해서 이 철혈의 구시온 리베이크 모티브로 만들어 놓은, 우와 색깔 봐, 뭐야 이거. 우와 대박. 껍질 벗겨놓은 불량 소세지 아니야. 뭐라 그러지 이거를? 미숫가루? 아닌데, 미숫가루는 이것보다 황토색인데? 뭐라 그래야 돼?
좀 유통기한 지난 회.
어? <laughs> <laughs> 그건 아닌 것 같아. 색깔이 약간씩 물 빠진 느낌이다. 되게 신기하네. 되게 오묘한 색깔이다. 그렇다고 구시온이랑 똑같은 색깔도 아니야. 이거는 또. 여기 구시온 색깔 여기 있네. 이건 구시온이랑 똑같네, 색깔은. 투톤 되게 신기하다, 색깔. 가르발디 베타 러너가 좀 들어가 있고요. 기본적으로는. 그리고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들이 이제 들어가 보이고. 가르발디 베타 그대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가르발디 베타 플러스 이 가르발디 리베이크 파츠예요, 요거는 지금. 그래서 되게 일단 되게 오랜만에 베리에이션을 샀는데 원판을 만들 수 있는, 원본을 만들 수 있는 되게 오랜만에 나온 프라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냥 분량 따로 없고, 좋아 좋아 좋아, 마음에 들었어. 그리고 합본으로 나온 정말 더블오 다이버 에이스 합본입니다. 얼굴 부분에 이 이마 부분이 클리어 파츠가 추가되고 빔사벨 클리어 파츠가 추가된 구성. 그리고 합본 2000엔. 뭐 평소 기존 거랑 다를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머리에 들어가는 clear red, clear green 부분이고, 원래 이 부분이 빨간색이어야 하는데 그게 추가됐어요. 여기 있네. 똑같은 러너가 두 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색깔만 다른 똑같은 러너가 두 장. 이런 식으로. 하하하하하하하. 그렇군. <laughs> 어허허허. 어허허.
야, 얇게 이나 아니야, 하드나 소프트 3개 이상 되는데 이제 3개 살 필요 없지.
일단 이렇게 세 개. 그리고 오래간만에 여러분들 컨버지를 사볼까 합니다. 컨버지, 컨버지. 컨버지! EX22 사이코 건담 마크2. 이거 변형하더라고요. 모빌아머로. 어우씨. 이쁘시더라. 요거 한번 사보도록 합시다. 그거랑 컨버지 오랜만에 샵 시리즈 한번 사볼까요? 윙이랑 윙제로랑 알트론 EW랑 메리크리우스
그러니까 소프트 테이블 3개를 사면 하나를 다 준다는 느낌이야.
바이에이트랑 메리크리우스 이렇게 삽시다. 남은 게 이제 건탱크랑 드벤울프인데, 아이, 다 사, 다 사, 다 사, 아이, 다 사. 뭘 고민을 해, 사면 되지.
아, 걔가 얼마인데?
얍.
얘 2,000, 3,000이고.
이건 다 4,500원이잖아.
뭐야 이거? 잠깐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싼 거 쓰는 거 보자.
야, 니어 오토마타잖아. 니어잖아. 오, 오. 잠깐만. 오, 파손 버전 없니? 아쉽다.
이런 같은데
지금 잠깐만, 지금 열 종류야. 그러면 이거 지금 10종류? 한 박스 사면은 샌들.
과연 두 개만 사서 내가 2B 이 네 종류의 이게 뽑을 수 있을까?
이거 집에 있고, 힐셋도 집에 있고,
보자. 보통 그러면 이게 그냥 깐 상태, 안 섞지 않고 그대로 깐 상태라면은 이게 순서대로 박혀 있을 거야.
집에 있어.
이게 양옆에 이게 이렇게 들어있나? 이렇게 박혀 있는 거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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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있나? 아니 반대로인가?
네가 뭐가 필요한지 알고 사라지니까 하나만.
가운데 뽑으면은, 가운데면은 분명히 그러면은 그쵸, 2B일 가능성이 높단 거잖아. 그치, 가운데 이렇게, 그치.
어떤가?
그리고 이렇게만 들어있다면야. 그리고 요거랑 요걸 사보자. 두 개만 해보자. A2랑 2B를 뽑을 수 있기를. 히헤. 니어 오토마타 가차는 언제 들어왔어요?
그냥 여기 저녁
수요일에? 마법소녀 다 들어왔네. 아, 마법소녀 리뷰를 해볼까? 저거는 좀. 그래. 병약, 마법사 모자, 병약 미소녀, 펜저 파우스트 세트는 이게 할만하지. 그치? 좋은 고민을 또 해봐야겠구만, 이건. 아, 그리고 몰랐는데 흐레스벨그랑 고우라이랑 이게 박스가 연결되더라고요. 몰랐는데 박스 화려하더라고요. 한 개당 근십만 원이어서 문제지. <laughs> 들어갈까요? 안 들어가면 스멜인데 이거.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들어가. <laughs> 얘네도 계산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 가차의 피가 끓어오르는구나. 그랬습니다. 헤헤헤. 2B가 나올까? 9S 나오면 갑분싸인데? 완전. 그러네. 기계생명체도 이쁘긴 하다. 귀엽다 이거는. 감사합니다. 해보자. 열어보자.
저 혹시 니어 오토마타 까고서 섞었어요 혹시?
아니요, 저거는 한 상자 다 안 들어있어요.
그니까요.
진짜 랜덤이에요. 다 까도 이 안에 있는 거 다 없어요.
저거 까고서 섞진 않았죠?
아, 저는 제가 깐 게 아니라서. <laughs>
그래요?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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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퍼레이터 나왔어! 안 돼! 그러네. 에이.
섞진 않았을 거예요.
오퍼레이터 21오.
자, 이제 8분의 1.
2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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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B! A2! A2, 예! 아이, 좋아라. 그러네. 똑같은 형태라 그런가 입가에 점이 있냐 없냐에. 어? 뭐야? A2가 맞긴 한데 점이, 잠깐, 점, 이거 점이냐? 이게 점이야?
입 아님?
아니 옆에 도색미스 같이 돼 있는 게 점이라고? 점? 어디서 만들었어 이거? <laughs>
카메라로는 안 보여요.
카메라로 안 보일 것 같아. 그 정도야. 그 정도로 작아. 스퀘어 에닉스구나 어쩐지. 아 근데 진짜 진짜 무슨 보풀 묻은 도색 미스난 것처럼 먼지 묻은 것 같다니까. 여기 입가 주변에 점? 이거 너무하잖아.
그냥 먼지로 보이는데.
먼지로 보여. <laughs> 먼지로 보여. 암튼 네, 머리 짧은 버전의 A2로 뽑았네요. 감사합니다. 조립시랑 때 뵙겠습니다. 안녕, 빠빠시.